철원군 발달장애인 주간활동센터 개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국기를 향해 모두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어, 애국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두 앉아주시고요. 어, 다음으로는 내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철원군의회 강세용 의장님 나오셨습니다. 참석해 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철원군의회 박기준 부의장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철원요양병원 지점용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사장님.
철원파크골프의 김재혁 고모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사장님.
철원군 민속오일장 상인회장 박영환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사장님.
주민생활지원과 원창희 주무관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주민생활지원과 김희연 주무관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우리 국장님들도 소개시켜드릴까요?
네, 궁금합니다.
자, 우리 철원군 장애인연합회 문금단 사무국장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인기가 되게 많아.
사업국장님, 다음에 사, 어, 김용근 사무국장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국장님.
다음은 어, 감사장 전달을 한경희 센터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철원요양원 지점용 이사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요양병원인데? 저는 요양병원인데.
네, 죄송합니다.
감사패 철원요양병원 이사장 지점령. 귀하께서는 철원군 지적장애인협회 부회장으로 재직하시면서 물심양면으로 협회 발전에 기여하셨으며 지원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이에 철원군 발달장애인 주간활동센터 개소를 맞이하여 그간의 노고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이 감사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일일 철원군 지적장애인협회 한경희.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사장님.
다음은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우리 철원군 의회 강세영 의장님께서 격려사 해주시겠습니다.
경이 됐어요.
네, 반갑습니다. 철원군 발달장애인 주간활동센터 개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뭐, 저는 익히 우리 회장님의 그, 어, 몸바쳐 충성하는 모습을 꽤 오래전부터 지켜보았는데, 어, 뭐, 이렇게 에스엔에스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제가 볼 때마다 상당히 이제 매번 이게 감동을 선사하시는 분 중에 한 분입니다. 이게 뭐 어떤 그 돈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정말 이게 사명감 없이는 하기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상당히 도전도 받고, 저도 또 좀 뭐 국민의 그 선출직으로서 아, 이렇게 봉사를 하겠다는 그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그리고 아무쪼록 이게 시작을 했으니까 우리 어, 담당 부서에 또 주무관님들이 두 분이 나오셨는데 정말 이분들은 지켜봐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정말 이렇게 살신성인하시는 모습이 철원군의 그 수많은 봉사단체가 있지만은 어, 많이 볼 수가 없는 것이면서 항상 이 활동하고 봉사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우리는 감동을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저희 또한 우리 박진 부의장님 계시지만은 의회에서도 적극 이렇게 힘들고 어, 장애인들 위해서 많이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개소식이 정말 오늘 따뜻한 봄날만큼 따뜻한 소식을 전해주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어, 철원군의회 박기준 부의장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하셔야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의장님.
어, 이 자리에 우리 의장님만, 의장님만 말씀하면 되는 저까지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이 철원군 발달장애인 주간활동센터 개소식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오기까지 우리 한경희 우리 회장님이 무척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덕분에 저도 어, 지역구 의원으로서 공부 많이 하고 또 발달장애인들이 철원군의 그 현실을 알았고 또 이 발달장애인들은 관심을 안 가지면 이런 걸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간에 한경희 회장님이 공부도 많이 하시고 뭐 도에 전국에 다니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많이 노력한 것 같습니다. 우리 한경희 회장님한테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고맙습니다.
저도 의회에서 <clears throat> 우리 저 의원들 전부 발달 아까 의장님이 얘기했듯이 어, 이 부분에 우리 발달장애인 앞으로 이제 어, 활-, 활동센터가 계속 했으니까 오늘 계기로 해서 좀 더 관심 갖고 부단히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주무관 여기 원창희 담당도 오셨지만 어, 아마 이 철원군의 발달장애인도 어, 타 시군에 비해서 꽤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있으니까 좀 지금까지 잘해왔듯이 앞으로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오늘 와주셔서 고맙고 우리 발달장애인 주간활동센터의 영원한, 영원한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 감사드립니다. 어, 어, 저희 이번엔 철원문예교육사협회 정만식 회장님께서 어, 축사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아, 언제 오셨어요? <laughs> 언제 오셨어요? <laughs> 바람과 함께 오셨네, 그냥.
아이고. 아, 의장님이 하셔야지.
아, 저 안 하기로 했어요, 오늘.
안 하기로? 왜 출마한다고?
예. <laughs> 아니, 아니, 오신다고 지금.
예, 아유, 반갑습니다. 에, 오늘 그 에, 발달장애인 에, 우리 에, 주간활동센터를 에, 개소를 먼저 축하를 드리고요. 에, 제가 이 문해교육사로서 또 우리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으면은 또 돕기로 이렇게 한경희 센터장님하고 어제 협약식도 엠오유 체결도 했습니다.
음.
어, 우리 한경희 센터장님이 어, 다년간 어, 이렇게 연구하시고 공부하시고 어, 해서 어, 여기 우리 발달장애인 분들의 어, 앞으로의 안락하고 행복한 또 발전적인 면을 위해서 이렇게 센터를 차리셨는데 어, 상당히 훌륭하신 분이에요. 아, 진짜 어, 이렇게 보면은 제가 진실적으로 이렇게 에, 장애인들을 어, 위하고 이렇게 하시는 걸 보고 어, 저도 머리가 좀 숙연해집니다. 어, 우리 철원군에 한 사백여 명의 발달장애인이 계시다는데 한 이백 명은 어, 문예 쪽에 있고 어, 한 이백여 명이 사회활동을 하시는데 지금 보면은 어, 가정에서 어, 이렇게 나오지 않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지금 여덟 명이 확보가 됐다는데 한 십오 명 정도 이제 어, 우리 센터에 주간보수도 이용을 해, 해야 하는데 여러분들도 좀 많이 협조하셔서 앞으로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에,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우리 한경희 회장님 센터가 잘 되시도록 이렇게 기원을 드리고 어, 회장님 훌륭하신 분이니까 앞으로 저도 어, 좀 협조를 해서 잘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강원대 농사원 철원동문회 고기영 회장님의 축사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멀리서 오느라 좀 늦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강원대학교 농사원 철원동문회장 맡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한경희 회장님께서 이렇게 발달장애인을 위한 귀한 센터 이렇게 좀 어, 만들어 주셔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어, 기쁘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어차피 우리 지역사회에서 어려운 분들이 사회적응도 하고 국민으로서 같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더욱더 많이 좀 만들어야 되지 않는가. 그리고 이제 앞으로 장애인에 관련된 여기 저 강성희 의장도 와 계시지만은 우리 군에서 좀 많은 관심을 갖고 우리가 같은 국민으로서 행복한 철원, 특히 이거 어려운 그 상황에 처하신 분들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제 발달장애인 그동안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으셨는데 이렇게 좋은 위치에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앞으로 운영이 잘 될 거로 믿고 어, 관에서도 적극적으로 이렇게 도와주시면은 어, 더할 나위가 없게, 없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어, 후원을 열심히 해서 어, 좀 더 어, 어려움에 처한 장애인들이 좀 더 활발한 사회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데 저도 동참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와주셔서 감사하고 같이 한번 하시자고요. 고맙습니다.
저희 센터 이용자를 대표해서 이영일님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이영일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고맙습니다.
이영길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 철원 철원군 발달장애인 주간 활동 소식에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어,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셔서 정말로 반갑고, 또 한 해가 한 해가 저물기 전에 어, 좋은 일들이 예, 생기리라고 생각하고 인정받고 서로 위로받고 받는 세상이 되기를 바라보며, 오늘 발달장애인의 회장님께서 나와서 인사하고 이 내용을 알아, 알아, 알아먹어야 되는데 내가 어, 털털 기도를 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했습니다. 어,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시고 이루하시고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활 주, 어, 회장님께서 처음으로 이런 어려운 길을 나와서서 인사하고 또 거기에 대한 해당되는 것을 인정받을 수 있도록 이야기하기 위해 찾아, 찾아뵙고 인사하고 가는 세월에 오는 세월을 마음이 마음이 잡을 전천후에 우리의 원청에 감사하고 기도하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준비하지도 못한 우리, 어, 회원분들을 대표해서 이영계님이 기도를 해주셨는데요. 기도 덕분에 저희 센터가 앞으로 너무 잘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우리 한경희 센터장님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이렇게 좀 더 바쁘신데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어, 즉흥적으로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취임 인사말을 제가 어, 작성을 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발달장애인 주간활동센터장 한경희입니다. 드디어 철원의 발달장애인의 권익과 복지를 위한 진정한 시설이 들어선 것에 대해서 깊은 감동과 기쁨을 맛보고 있습니다. 제가 늘상 말씀드리고 아쉬워했던 것이 철원에는 사백삼십여 분의 발달장애인이 계심에도 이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어, 단기보호, 주간보호, 보호작업장, 자립지원센터, 주간활동센터, 쉼터, 장애인복지센터나 장애인복지관 등 어느 곳 하나 전무한 곳이어서 저희 발달장애인들을 볼 때마다 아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발달장애인 주간활동센터가 개소되어 철원군에도 지적 발달장애인들을 위한 전문적인 시설이 첫 주춧돌로 지적장애인분들을 위한 시설로 이바지할 것입니다. 앞으로 제가 발달장애인 주간활동센터를 운영하면서 다음 세 가지 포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저는 이천십구 년 시월 칠일 철원군 지적장애인협회를 창립하면서 늘상 입버릇처럼 말해왔던 것이 있는데 그것은 장애인만 바라보고 장애인을 위해 일하겠다는 다짐입니다. 장애인만 바라보고 가겠습니다. 두 번째, 저희 발달장애인 주간활동센터가 철원군에 생긴 첫 발달장애인 전문시설로서 발달장애인들의 권익 옹호와 복지 구현에 있어 부끄럽지 않은 단체로 거듭날 수 있도록 종사자 일동 친절하고 일하는 단체로 거듭나도록 열심히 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세 번째, 제가 늘상 강조하는 아, 네 가지 법이 있는데 그것은 사회복지사업법, 장애인복지법, 발달장애인법, 장애인 차별금지법 등에 명시된 사회적 약자인 장애인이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구현하도록 하는 데 노력하고 또한 장애인 단체 사업의 전문성을 높여 공정성, 투명성, 적정성을 도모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사랑하고 존경하는 철원군 발달장애인 회원 여러분께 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어, 여기 내빈으로 참석해 주신 우리 의장, 어, 군의 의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어, 축하도 해주시고 격려도 해주셨지만 그 말씀에 힘입어서 우리 센터가 더욱더 열심히 발전하고 직원들 또한 장애인을 위해서 열심히 성심껏 봉사하며 내 가족처럼 장애인들의 가족이 또 다른 가족으로서 열심히 같이 어, 봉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이 도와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저희가 어, 다가 준비를 좀 했어야 되지만 어, 다들 아시겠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다가 준비를 못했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음, 바쁘신 가운데도 이렇게 발걸음을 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것으로서 철원군 발달장애인 주간활동, 활동센터 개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선생님, 소개 좀 저희 선생님도 잠깐 앞에 나오시고 부센터장님도 나오시겠습니다.
어, 음, 어, 음,
저희가 저희 아직 다 직원을 채용 못했지만 같이 우리 감사한 마음으로 열심히 하겠다는 뜻으로 반대로 오세요.
어, 음,
저희가 우리 앞에 계신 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차렷 경례.
어, 그래, 잘하세요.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어, 사진 촬영이 있겠는데요. 이 앞에 우리 저희 현관 보이시죠?
옷이 떨어지니까. 네네.
들어오시는 데서 우리 회원들과 함께 단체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실 때 그, 그냥 가지 마시고, 예, 가실 때 그냥 가지 마시고요.
가실 때는 자, 마이크.
그 진짜 여기서 다과로 하고 좀 담소도 나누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럼 코로나 때문에 <laughs> 제가 다 생략했습니다. 가실 때 그, 아, 떡하고, 예, 조금 하고 수건 준비했으니까요. 가져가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잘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서리 밖에다가.
아유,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아, 여기까지 오셨네. 아.